자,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는 게 있는데, 자, 일단 정의라는 말에 좀 유의할까요? 자, 그럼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수열을 첫 번째 항을 에이 원이라고 하고 이렇게 n번째와 n 플러스 일, 바로 n번째, n 플러스 일 연, 연속된 두 개의 수열이죠. 이렇게 수열들 항들 사이에 관계식이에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수학적 정의라고 한다. 마치 우리가 함수를 식으로 나타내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 여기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웃한 항들 간의 관계식을 점화식이라는 걸로 표현해 줍니다. 일단 점화식은 뭐다? 이웃한 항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특정한 어떤 수열을 규칙을 나타낼 때 점화식으로 표현하는데요. 일단 등차와 등비인데 등차는 뭐죠? 일정한 수의 수가 곱해진 거죠. 그러면 일정한 수의 차는 뭐가 된다? 지금 보신 것처럼 공차, 다른 말로 하면 숫자가 된다. 자, 등비수열은 일정한 수가 곱해지는 거니까 이렇게 일정한 수, 앞뒤항에 나눠지는 수는 항상 일정한 수가 나오죠. 그 숫자는 뭐가 된다? 공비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숫자라고 나오죠. 근데 이거를 다시 써주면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 n 플러스 일은 등차 수열 때는 뭐 쓴다? an 플러스 d라고 쓰기도 하고요. 자, 만약에 등비수열하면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 자, 지금 주어진 형태는 분모가 에이엔이고 분자가 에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은 공차 R이, 공비 R이 여기 있고 에이엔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게 공차고 요게 공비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음 같은 점화식을 보면 떠올려야겠죠. 아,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다, 등비수열이다. 자, 그 다음 여러 가지 등비수열 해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등비수열, 여러 가지 점화식이 나와서 점화식의 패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데, 자, 이 과정은 외우는 게 아니에요. 자, 다시 점화식은 이거는 암기가 목적이 아니에요. 과정을 숙지해요. 여러 번 손에, 손으로 써보셔야 돼요. 숙지하게 되면 그거를 어떻게 한다? 문제를 풀 때 암기가 되면 암기를 하고 아니면 어떻게 한다? 복기한다. 복기가 뭔지 아세요 혹시? 했던 과정을 다시 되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이 점화식이 나오되는 과정을 숙지했잖아. 그 과정을 문제 풀 때 다시 반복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다섯 개의 점화식의 결과를 꼭 외우지 않고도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누르만 볼 거고 하나씩 잡아드릴 거예요. 자, 오른쪽 볼까요? 수학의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되어 있고요. 자, 수학적 귀납 정의는 뭐냐? 수열의 첫 번째 항과 이웃한 두 항 사이의 관계식이 주어지죠. 그 관계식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그 관계식을 점화식이라고 한다. 됐습니까? 그럼 우리는 관계식을 알면 그게 어떤 수열인지도 알 수가 있어요. 자, 한 장 넘겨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네요. 첫 번째 값을 알고요. 그 다음에 뭐죠? 이렇게 앞뒤 항들, 이웃하는 항들까지의 관계식을 구하게 되고 그 구하는 관계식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점화식이라고 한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일단 여기에서 이런 게 나와요. 자, 일 번 보시면 수열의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을 알고 그 다음에 세 개 항의 관계를 알면 우리는 에이엔을 구할 수가 있다. 근데 요 점화식은 일단 문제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뒤에서 또 나올 거니까 지금 처음부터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뒤에 있는 점화식 연구할 때 하나씩 보시면 되는데, 아, 결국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나오는 건 점화식이구나 정도 아시면 돼요. 자, 등차와 등비의 점화식은, 등차와 등비의 점화식은 이렇게 할까요? 암기할 수 있어요. 이거는 간단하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 바로 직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돼. 왜 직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되냐면 우리가 요거를 딱 보는 순간 이거 숫자야, 숫자. 요걸 딱 보는 게 숫자야. 그럼 무슨 수열? 공차와 공비가 있는 등차 등비. 자, 요거 뭐죠? 요거 뭐죠? 등차 중항에 관한 얘기죠. 제가 앞에서 얘기했어요. 요거 뭐죠? 요거 뭐죠? 등비 중항에 관한 얘기죠. 당연히 등차 중항과 등비 중항이 성립하면 뭐가 된다? 등차 수열, 등비 중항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우리는 이 네 개의 식은 숙지하고 외우고 그 다음에 직관적으로 바로 보자마자, 아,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딱 보는 순간, 어? 요걸 딱 보는 순간, 아, 이거 무슨 수열? 등차 수열이구나. 공차가 삼인. 어, 이거 무슨 수열? 아, 공비가 마이너스인 등비 수열이구나. 이렇게 떠올릴 수 있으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요걸 딱 보는 순간, 아, 이건 뭔지 모르겠는 무슨 수열? 등차 수열. 자, 이걸 딱 보는 순간 뭐 떠올려? 아, 이거 무슨 수열? 등비 수열. 이렇게 떠올릴 수 있으셔야 우리가 문제 풀 때 용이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점화식은 아까 제가 얘기했죠. 외우는 게 아니라 과정을 충분히 숙지한 다음에 그때 외우시던지 아니면 과정을 복기한다. 다시 한번 해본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우리가 n 플러스 일 n 한 개 차이 나네요. 자, 이걸 알아야 할 때 우리 이렇게 일단 나열하죠. 그러면 n이 일 넣었어. 그러면 이 되고, 이 넣으면 삼 되고, 삼 넣으면 사 됐어. 일 넣으면 일 되고, 이 넣으면 이 되고, 삼 넣으면 삼 됐어. 일 넣으면 일 되고, 이 넣으면 이 되고, 삼 넣으면 삼 됐어. 근데 지우고 보니까, 자, 왼쪽 오른쪽 안 돼. 여기 보니까 두 번째부터 시작해서 n번째까지니까 총 항은 몇 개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항은 총 몇 개니? 당연히 엔 마이너스 일겠죠.
보니까 일부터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개지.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을 더해볼까? 왼쪽은 에이 투, 에이 쓰리, 땡땡땡 해서 어디까지? 에이엔까지 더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 보니까 여기는 에이 원부터 에이엔 마이너스까지 하면 에이 원, 에이 투, 점점점 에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하고, 자, 플러스 그 다음에 보니까 에프 일, 에프 이, 점점점 해서 뭐죠? 에프 엔 마이너스 일 하고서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보니까 여기서부터 요거랑 이 앞에 분명히 a n 마이너스 일이 있었겠죠. 그래서 요만큼이 어때요? 같죠. 그럼 이렇게 지워지겠네. 그랬더니 에이엔만 남았네요. 그래서 에이엔은 뭐가 되냐 그랬더니 에이엔은 첫 번째 항부터, 자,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니까 시그마 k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에프케이라고 쓸 수 있겠죠. 자, 이거는 다시 한번 이런 거 있네요. 제가 요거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보니까 요건 이런 꼴이죠. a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은 에프엔이죠. 자, 근데 앞에 있는 항과 뒤 항을 뺐더니 결국 뭐가 나왔어? 식이 나왔죠? 이게 앞에서 배운 계차수열이에요, 사실. 그래서 우리는 앞에 항과 뒤 항을 뺐을 때 식이 나오면 계차수열인데, 만약에 숫자가 나오면 뭐죠? 앞에 거 뒤에 빼는 식이 아니라 숫자에 만약에 그 뭐죠? 보통 D라고 해서 이걸 그게 공차수열이죠. 아니, 공차다. 등차수열이죠. 그래서 우리가 숫자가 나오면 등차수열이고 식이 나오면 뭐다? 계차수열이고. 그래서 어떻게 푼다? 에이엔은 첫 번째 항 일단 구하시고요. 그리고 이 식을 첫 번째부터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한번 나타내면 됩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까요? 자, 여기 보니까 이번엔 n 플러스 일하고 n 한 개 차이고 곱해져 있네요. 자, 그러면 쭉 나열했어요. 나열. 그랬더니 첫 번, 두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니까 여기도 전체 항의 개수 몇 개야? 엔 마이너스 일 개죠. 자, 그럼 왼쪽을 다 곱하고 오른쪽을 다 곱할게요. 자, 곱해볼까요? 그러면 에이 투, 에이 쓰리 곱하기 점점점 에이엔까지 곱할 거고요. 자, 오른쪽은 일단 곱해진 거 보니까 자, 이렇게 가로치고 에프들만 딱 곱할게요. 그럼 에프 일, 에프 이, 그 다음에 점점점 에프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곱하고요. 그 다음 여기 오른쪽에 보니까 곱하기 가로칠까요? 에이 원 곱하기 에이 투 곱하기 에이 쓰리 하고 점점점 어디까지? 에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곱했어요. 자, 그랬더니 에이 투부터 이 앞에 에이 엔 마이너스 이렇게 있었겠죠. 에이엔 빼고. 그리고 에이 투부터 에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있죠. 그러면 두 개 어떻게 약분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럼 결국 우리는 에이엔은 뭐가 되냐 그랬더니, 자, 에이원을 앞으로 일단 빼주죠. 그리고 에프 일부터 에프 이 점점점 어디까지 마찬가지로 엔 마이너스 일까지의 이렇게 곱을 나타낼 수가 있죠. 자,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하면 문제풀이 다시 반복하시는 거예요. 자, 삼 번 볼까요? 자, 삼 번 보면 잘 봐요. 여기 n이고요. 자, p가 일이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일 번 점화식이 되는 거고, p가 일이 아니면 삼 번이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그랬더니 p가 있고 여기 숫자 q가 있네. 됐습니까? 자, 아, 미안합니다. p가 일이면 이때 뭐가 되는 거냐면 이때 등차 수열이 되죠. 다시요. 자, p가 일이 되면, 잘 봐요. p가 일이 되면 요렇게 되겠죠. a n 플러스 일은 a n 플러스 q가 되니까 요건 무슨 소리야? 이땐 등차 수열이 되는 거죠. 근데 일이 아니면 새로운 점화식이 되는 거예요. 자, 요런 꼴의 점화식이 나오면 우리 이렇게 할까요? 알파라고 하는 걸 임의로 잡아요. 그냥 일단 이렇게. 됐습니까? 자, P를 가운데 놔두고 이렇게 잡아요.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편의상 비엔이라고 잡을게요. 자, 그럼 넘겨볼게요. 자, 넘겨보시면, 자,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요렇게 잡은 걸 요렇게 잡아요. 됐어요? 그럼 우리는 요거를 다시 전개해 봅시다. 전개하면 이걸 쭉 전개하면 다음까지 요렇게 나오겠죠. 그랬더니 다음 꼴이 이렇게 나왔네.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뭘 할 수 있어? 여기서 요게 뭐가 돼? 원래는 요식이었잖아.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 A, P, 에이엔인데 Q가 요게 되겠죠. 그럼 Q가 구해지겠네요. 그럼 Q는 이미 정해져 있다면 우리는 P도 알고 있고 Q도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알파를 구하겠죠. 그럼 알파를 구해요. 알파를 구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주어져 있는 거. 제가 아까 이거를 비엔이라고 잡자 그랬지. 요걸 비엔이라고 잡자 그랬지. 그럼 비엔이라고 잡으면 요게 무슨 수열이 돼? 그 순간 등비 수열이 되죠. 그러면 비엔은 등비 수열이고 공비가 뭐야? P죠. 됐습니까? 그러면 공비가 P고, 자, 다시 비원은 뭐가 돼? 여기 아까 비엔이 여기 있어. 비엔이 여기 있네요. 비엔이 에이엔 마이너스 알파니까 엔 대시 일로서 에이원 마이너스 알파 되겠죠. 그래서 비엔은 뭐가 돼? 에이원 알파인 비원과 공비가 P인 등비수열로 표시돼요. 근데 비엔은 뭐야? 비엔은 뭐야? 에이엔, 비엔은 에이엔 마이너스 알파잖아. 그래서 알파가 넘어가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예를 들어보면 요거네요. 자, 여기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럼 어떻게 한다? 일단 뭐 한다? 알파라고 잡아갖고 하고 여기 이로 남겨놔요. 그 다음에 다시 전개, 쭉 전개했어.
전개했더니 여기에 뭐가 나왔어? 마이너스 알파가 나왔어. 근데 원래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알파는 얼마가 되니? 그래서 일이 되는 거야. 그럼 우리는 에이엔 플러스 일과 에이엔 마이너스 일, 에이엔 플러스 마이너스 일과 에이엔 마이너스인데 이렇게 나왔으니까 무슨 수열? 등비 수열이고, 그 다음에 B 원값은 얼마냐 그랬더니 에이 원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에이 원은 삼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삼 마이너스 일에서 이가 되네. 그래서 우리는 비엔은 뭐가 됐어요? 비 원에다가 알이 n, 알이 이니까 이렇게 쓰고 이 n승 됐죠. 그러면 에이엔은 하고 돼 있으니까 여기서 비엔은 뭐가 되냐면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었잖아. 그래서 에이엔은 하고 일이 뒤에 넘어가서 다음과 같이 정리되면 되겠죠. 요거 일단 일 번 방법인데 다른 것도 물론 좋은데 일 번 방법이 제가 봤을 땐 제일 쉽고 제일 문제를 풀기 좀 무난해요. 그래서 요거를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